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자, 제가 어제 우여곡절 끝에 한가마가 나왔어요. 어제 날이 추워가지고, 일요일날 저녁 엄청 날이 추워서 가마를 월요일날 가마 불을 지필까 말까 상황을 지켜보다가 다행히 월요일날 날씨가 풀려가지고 제가 이렇게 한가마를 완성돼서 나왔어요. 반짝반짝거리죠? 지금 바로 톱밥을 제거하고 나온 아이들이고요. 이번에는 좀 사이즈가 커요. 작은 게 아니라 이제 미니에서 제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려고 하다 보니까 이번 가마는 한 200개, 전반적으로 200개가 골고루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빨간 색깔 제가 안료 뿌리고 좀 더 색감을 더 진득하게 칠한 아이들은 이번에 제가 칠한 거고, 그리고 지난번에 반가마 정도 남았거든요. 그 아이가 한 100개 정도 남아있는 상태에서 그것을 이번에 바른 거랑 같이 섞어서 구워서 나왔어요. 그리고 오늘 또 제가 또 한 가마를 지금 불을 지펴서 지금 떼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이거는 매양이, 빙크다리에 매양이가 돼서 나왔어요. 그리고 제가 아이고, 지금 물기가 있어가지고 제가 요 사이즈 어느 정도 될런지는 대충 한 7에 7? 8에 8? 한 요 정도 되는 건데, 제가 이렇게 딱 손에 넣어서 앞으로 제가 요런 사이즈를 지금도 만들어서는 지금 말리고 있어요. 지금도 말리고는 있는데, 이제 요런 모양들이 이제 어떤 색깔을 입히냐에 따라서도 이렇게 화려할 수도 있고 화려하지 않을 수도 있고, 그래서 색감은 똑같은 게 바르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색감은 아마 좀 제가 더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손에 넣으면 색깔을 이번에 조금 더 제가 더 멋지게 만든다고 이렇게 색채를 조금 더 도톰하게 발랐어요. 그러니까 더 선명하죠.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물기가 있는 상태에서 자꾸 뒤적거리면은 이가 나갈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사이즈도 네. 어두운 빨강인데도 그래서 이렇게 제가 지금 기존에는 이렇게 사이즈가 작았거든요. 이제 조금 제가 조금 더 사이즈를 키웠죠. 네, 이렇게 하나를 보면 사이즈를 얼마나 키웠는지 여러분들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이제 요 정도 기준으로 지금 만들고 있답니다. 이 정도는 자, 이것도 제가 청색 안료를 넣어가지고 돌가루를 제가 이렇게 균열 있게 넣어서 만드는 아이들도 이 아이도 그러고 이 색감도 스카프분, 와, 컬러풀하니 정말 예쁘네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제가 돌아가서 보면은, 자, 위에서 보면은 와, 여기서 여기까지가 1m 50 정도 되는 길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바닥에도 제가 요 사이즈를 그동안에는 안 만들었다가 이번에 제가 미니미니만 만들다가 이게 이번에 만들었는데 와, 정말 예뻐요. 자, 이렇게. 그래서 제가 요 사이즈를 계속 더 만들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한 가마 나온 거 안에도 깊숙이 안에도 예쁜 게 많아요. 예쁜 게 많은데 다 보여드릴 순 없고, 이제 제가 촬영이 끝나면 이제 공방으로 이제 한 번 더 맑은 물로 헹궈 가지고 공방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월요일날 나온 아이들 제가 살짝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자, 제가 수요일날 저녁에 8시 반에 요 아이들 선보일 겁니다. 수요일날 저녁 8시 반에 놀러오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